밤 늦은 시각 원주의 한 주택가 골목길. 십 대 여성이 주변을 살피는 사이 십 대 남성이 훔친 오토바이를 타고 나옵니다. 이들은 지난달 오일부터 불과 보름 사이에 아파트나 상가 등에 세워놓은 오토바이 여덟 대를 상습적으로 훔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이들은 오래된 중고 오토바이는 열쇠 구멍 안에 모양이 마모돼 다른 오토바이 열쇠로도 시동이 걸린다는 점을 노렸습니다. 제가 들고 있는 이 키로 같은 회사에서 만든 다른 오토바이에도 직접 시동을 걸어보겠습니다. 열쇠가 맞지 않는데도 다른 오토바이 열쇠로도 시동이 걸립니다. 열쇠가 다르면 시동이 안 걸리는 게 정상이지만 열쇠 구멍 안에 모양이 다른 오래된 중고 오토바이는 다른 열쇠로도 시동이 걸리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오토바이를 쓰다가 좀 오래 사용하고 하다 보면 이 키 자체가 좀 이렇게 좀 미세한 부분이 없어져서 그 같이 쓸 수가 있는 경우가 종종 생깁니다.
가출 십 대 청소년인 이들은 오토바이를 훔쳐 달아나다 기름이 떨어지면 버리고 다른 오토바이를 훔쳐온 것으로 경찰 조사에서 드러났습니다. 경찰은 열여섯 살 A군을 상습절도 혐의로 구속하고 열일곱 살 B양을 불구속 입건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정상민입니다.